다운, 스크류, 헤드 패대기. 이 구간이 너무나 힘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꼭 해보세요. 정말 신세계라는 단어가 딱 떠오를 거예요. 안녕하세요, 백현범 프로입니다. 오늘은 릴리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골프에서 릴리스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마지막으로 결정타예요. 비거리, 헤드 스피드. 그 외에도 구질을 구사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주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릴리스 동작입니다. 자, 지금 한 게 이제 릴리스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몸 많이 안 써도 헤드 스피드를 늘리면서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건데, 자, 그런데 이걸 모르고 밀고 나가는 골퍼분들이라면 오늘 레슨을 꼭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두 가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올바른 느낌이에요. 자, 이게 바로 릴리스입니다. 릴리스가 안 되는 골퍼분들이 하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릴리스는 됐지만 뭔가 좀 딱딱할 겁니다. 릴리스는 있죠, 체중 흐름에 의해서 헤드 끝이 던져졌을 때 릴리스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안 된다고 돌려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오른팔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out-in 혹은 덮어치는 스윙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왼쪽으로 공이 가기 시작하고, 아, 안 되겠다, 다시 밀어쳐야지, 방향을 이렇게 잡으면서 결국에는 그 릴리스라는 동작을 이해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백점골프TV 구독자분들이라면 이제는 릴리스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릴리스가 잘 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꾸준히 연습하시면 체중 흐름도 좋고요. 지금처럼 헤드만 툭 쳤을 때 방향도 좋지만 이렇게 비거리, 누구나 원하는 비거리와 또 헤드 스피드까지 쭉 챙길 수가 있습니다. 막 샤프트 하나 가져오시고요. 샤프트 끝을 오른쪽에 두세요. 그리고 긁어보는 거예요. 끌려와서 긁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올바른 느낌은 뭔가 일단은 샤프트의 탄성이 생깁니다. 억지로 누르지 않았지만 끌려올 때 이 샤프트 탄성이 생기고요. 여기서 끝이 탕 튕겨져 나가니까 릴리스가 됐어요. 그런데 네, 같은 릴리스지만 완전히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앞으로 왔어요. 아무런 탄성이 느껴지지 않았지만 릴리스는 됐습니다. 이건 뭐예요? 다 왼쪽으로 갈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밀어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첫 번째 보여줬던 동작은 샤프트 탄성도 생겼지만 탄성이 풀렸을 때 자연스럽게 릴리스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가져가야 하는 올바른 릴리스의 자세예요. 일단 긁어요.
아시겠죠? 그때 조심해야 될 게 딸려오면서 딸려오는 거예요. 끌려오는 거지 끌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끌려오면서 다. 자, 왼손은 lead arm이에요. 그죠? 오른손은 뭐예요? 파워 핸들입니다. 힘을 탁, 에너지를 폭발시킬 수 있는 파워 핸들이에요. 이 양손이 만났기 때문에 방향과 거리가 공존하는 겁니다. 양손이 그래서 하나다. 자, 릴리스 구간만 따로 빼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공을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릴리스 구간에서 이제 손목이 생각보다 이제 많이 유연해졌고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이 난다. 이제 끝내셔도 돼요. 시원하게 치셔도 되는데, 그런데 난 아직도 뭔가 딱 뭔가 잡히고 끊긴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제는 체중의 흐름을 한번 개선해 봐야 돼요. 다시 가지고 옵니다. 아까 제가 끌려올 때 어땠어요? 끌려올 때 그냥 손만 끈 게 아니죠. 이것도 몸의 운동 능력이에요. 걸고 있고 내 몸의 체중 흐름이 혹은 압력이 가니까 혹은 흐름이 가니까 딸려온 거지 손으로 간 게 아니에요. 그러다가 뿌려진 거죠. 그래서 약간 오른쪽에서 긁어요. 긁고 스텝, 긁고 스텝, 긁고 스텝. 그러면 오른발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긁어요. 걸어가요. 긁어요. 샤프트 탄성이 생겨요. 뿌려요. 뿌려요. 흐름과 함께. 돌리는 게 아니다. 뿌려졌을 때 방향도 잡히고 헤드 스피드도 나는 거다. 그래서 이 연습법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릴리스라는 단어만 제가 빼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뿐이지, 체중이 그동안 칠 때 오른쪽으로 남아서 무너졌던 골퍼라면 이 연습 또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체중의 흐름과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물고기 꼬리 같은 느낌으로 때려보세요. 정말 극대화적으로 이 릴리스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어때요? 지금 제 몸이 다 돌지 않고 왼쪽 가슴이나 제 골반이 거의 정면을 보는데 헤드는 다 넘어와 있죠. 이런 식으로 그 릴리스에 관련돼서 정말 최고치로 한번 느껴보고 똑바로 가거나 혹은 왼쪽으로 좀 간다면 그때 이제 풀 샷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딱딱했던 손목의 움직임, 팔의 뭔가 날개뼈의 결림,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모든 부분들이 사라지고 이 헤드 무게가 정말 잘 느껴져서 막 뿌리고 싶을 겁니다. 두 번째는 어쨌든 릴리스 타이밍이 늦거나 좀 안 되시는 분들은 헤드 스피드가 느립니다. 그래서 릴리스를 잘하기 위한 두 번째 연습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또 가벼운 스틱 하나 가져오세요. 무거운 거 하지 마세요. 몸에 무리만 갈 뿐입니다. 가벼운 스틱을 들고 바람 소리를 내보는 거예요. 어때요? 점점 강했죠? 어때요? 점점 강했죠? 하지만 몸이 계속 많이 썼죠? 무너지면서 바람 소리를 낼 필요는 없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마지막에 우리가 공을 던질 때도 손목에 스냅, 돌멩이를 던질 때도 손목에 스냅, 골프채도 스냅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해를 못하니까 몸으로 때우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피는 행동만 없애면 이 채 끝이 일을 잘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 팔은 자연스럽게 접힐 겁니다. 자, 이 가벼운 휴지 있죠? 바람 불어도 날아가는 이 가벼운 휴지를 안 날아가도 돼. 이 가벼운 휴지 바람으로, 날아가죠? 계속 날아가요. 이 가벼운 휴지를 바람으로 날린다. 이런 느낌으로 이 바람소리를 내면서 청각훈련으로 여러분들 연습에 도움이 되셔야 돼요. 계속 힘들게 하다 보면은 사람이 또 몸이 힘들면 효율적인 걸 찾아다니잖아요. 몸이 힘든데 계속 몸 쓰는 게 아니고 이제는 나도 모르게 모르겠다, 그냥 풀어보자 하고 이러고 있을 거예요. <laughs> 이게 꼭 골프의 정답이다 아니다 떠나서 이게 힘드니까 몸 막 쓰면서 치는 게 계속 하면서 힘드니까 아휴 모르겠다 그냥 이것만 하자 하고 있는데 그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반대적인 느낌으로 사실 다가왔을 때 또 깨닫는 것들이 많거든요. 훈련으로서 몸이 좀 깨닫고 깨닫는 그 시간을 좀 주세요. 막 바로 드라마틱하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해봐야지가 아니고 계속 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번 공을 쳐보세요. 자, 왼손으로 지금 빈스윙을 많이 하고 공을 치면 있죠? 헤드 끝이 다 느껴져요. 어느 구간에서 힘을 어디서 써야 되냐 이런 이제 고민도 많잖아요. 힘을 저 끝이 어딘지 다 느껴지니까요. 뭐 예를 들면 내 공이 슬라이스 나고 있으면 좀 일찍 풀어볼까? 훅이 나고 있으면 좀 가져가면서 풀어볼까? 이게 다 느껴지는 거예요. 이 짧은 찰나의 0.2초에. 자, 시원하게 딱 치면 정말 빠른 헤드 스피드와 이제는 토탈 거리가 여러분들만의 또 거리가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클럽을 들고 한번 해볼 건데, 세 번째 방법은 팔을 굽혀 놓고 그냥 들쳐 매놔요. top에서 왼발에 힐을 들고 왼발 엄지로만 눌러볼 거예요.
이게 몸으로 누른다가 아니고 왼발 엄지로 정확하게 뭔가 딱 압력이 딱 들어오고 있어야 돼요. 지금 제 손을 보세요. 손은 그냥 힘이 다 빠져 있죠. 언제든지 내가 이 저 끝에, 그러니까 헤드, 저 망치 헤드를 팍 던진다, 이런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릴리스는 결국에 던져진 헤드에 만들어지는 과정일 뿐이지 사실은 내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럽 헤드를 들고 왼발 엄지로 들어오는 이 압력을 느껴보세요. 제 등이 도나요? 안 돌죠. 그대로 느낀 다음에 올라가면서 패대기 치는 겁니다. Down, down, up. Up 할 때 꼬임이 풀리면서 약간 스크류 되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up 이게 아니고요. 스크류 되는 느낌으로 up 하면서 채 끝이 던져지는 이 느낌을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이왕 이런 연습을 한다는 건 있죠, 저라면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런 연습을 하면 정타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그동안 하던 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를 내려놓고 큰 거 하나를 얻어야 돼요. 지금 그 뭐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어려운 지면 반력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고, 릴리스도 이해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헤드 스피드를 엄청나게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연습 시간이 되는 겁니다. 훈련의 시간. 그러니까 이 시간을 즐기면서 그래, 딱 들쳐매고 한번 그 압력이 뭔지 느껴보고, 프로들이 말하는 타겟을 등지면서 공을 쳐라라는 것도 한번 느껴보고, down, down, up 할 때 스크류, 헤드 패대기, 다운, 스크류, 헤드 패대기, 다운, 스크류, 헤드 패대기. 딱 갖다 이렇게 풀리죠. 딱 갖다가 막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고, 딱 갖다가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 갖다 이렇게 쭉 풀리죠. 프로들 보면 이렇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다. 자, 물론 디테일하게 보면은 그럼 뭐 이렇게 진짜 오버스윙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모든 건 있죠. 지금 저는 오늘 이 릴리스 임팩트 구간, 임팩트 구간과 팔로스루 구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top에서 손목의 모양, 팔꿈치의 모양, 팔의 늘림 다 중요하죠. 중요한 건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패대기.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과격하게 보여드리지만 가볍게 하셔도 됩니다. 다운, 스크류, 스크류, 헤드끝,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그 목적을 향해서 의식적으로 하고 있냐. 그냥 무의식에 된다, 이 말은 좀 위험해요. 무의식이라는 단어는 발전도 없고, 그러니까 의식을 계속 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구간이 있으면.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도 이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골퍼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은 아니지만 잘 되는 분도 있으니까 이 구간이 너무나 힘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꼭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골프 스윙에 엄청난 변화가 찾아옵니다. 정말 신세계라는 단어가 딱 떠오를 거예요.